되는 거예요. 인생 농사 지어봤자. 왜? 여러분이 장기를 부려서 그런 거야. 오늘 이 시간부로 여러분 다 주님 앞에 지정의를 내려놔 놓고 죽으면 뭐 하리라? 아멘. 그러면 앞으로 남은 이 세상은, 대한민국은 여러분을 중심으로 돌아갈 거예요. 아멘. 두 손 들고 아멘. 한번 해보실래요? 진짜요? 이게 성경의 깊은 원리다. 내가 지난 주간에 2주 전에 오산리 순복음 금식기도원에서 교회 성장의 원리에 대해서 12기둥을 세워라 강의 들어서 안 들었어? 그게 다 여기에 다. 나를 위해서 죽을 12명이 일어나야 돼요. 그래야 목회가 되든지 뭐가 되든지. 그런데 나를 위해서 죽을 12기둥이, 12제자, 12지파, 이게 안 일어나면요, 뭔 일을 해도 헛방이에요. 목회를 해도 헛방이요, 사업을 해도 헛방이요, 다 헛방. 성경은 이미 딱 말해놨어요. 너를 위해서 죽을 12명을 빨리 세우라고. 근데 사람이 생명이 하나인데 나를 위해서 죽으라고 아무리 꼬셔도 그 새끼들이 안 죽어. 다 도망가고 오히려 지보고 죽어달라고 그래, 이 새끼. 왜 그러냐? 내가 그들을 위해서 아니 피를 안 아멘. 지금 오늘 이 자리에 정말 창조 이후로 자기동이 제일 많이 모였는데, 여러분 이 자리에 오신 분 여러분들도 지탄적 정도예요. 여러분이 왜 이 자리에 왔냐? 전광훈의 피를 보고. 내가 말 가지고 나발나발나 해서 되는 게 아니야. 왜? 여러분 눈앞에서 내가 깜빵 3번 갔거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야, 저 새끼 무서운 놈이네. 그렇다면 내가 너 뒤에 줄을 서볼게. 누가 이 말짱한 세상에서 한국 교회를 위하여, 주님을 위하여, 대한민국을 위해서 누가 깜빵 3번 가겠냐. 이걸 통하여 우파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전광훈에 대해서 느낌을 받아. 내가 길거리 나가봐요. 다 나한테 뭐라는지 알아요? 공통적인 인사가 목사님이 나라를 살렸습니다. 아멘. 믿습니까? 내가 지금 얼굴이 좀 탔지요? 골프 치러 갔다. 골프 치러 갔어. 골프장을 가도 다 날 보고 그래. 목사님이 나를 살렸다 그래. 다들. 할렐루야. 앞으로 여러분 한 달 후에는 여러분 보고 다 해야 돼. 여러분이 이제 이렇게 말하면 돼. 나는 광화문의 애국자입니다. 이렇게 말하면 당신 때문에 나라가 살았어.
여기는 피해 놓으세요.
이 기록을 만들어내야 된다.
믿습니까? 이해됐으면 아멘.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는 성경에 대해서 도사예요, 도사. 아니 요즘 여기 저 신학교 우리 교수님들이 세계 최대 신학자로 특허한 거 들어봤지? 아무래도 서울 노에스를 비롯해서 신학 박사 최고야, 최고. 손원배 목사님 대단한 사람이었어요.
뷔페에서
죽고 나한테
먹고 왔어, 먹고. 사 먹고 아예 왔어.
대단한. 내가 아니요. 나는 울렁증이에요. 진짜로 무서운 놈이 누구냐? 손원배. 보통 무서운 놈이 없어요. 얼만큼 무서운 놈이냐? 총신 나와서 총신에서 미국의 교수 총신에서 그래서 세계적인 칼빈.